엘리가
간다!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종 버튼 잊지 마세요. 장난 아니네! 꼬마엘리. 야, 나 방탈출 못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우와, 열렸어. 안 열리는데? 안 열리는데?
몽디를 쳤습니다.
출동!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우와! 이게 뭐야? 친구들 봤어요? 지문인 것 같아. 보여요? 충성!
충성!
잠깐만. 꼬마엘리 보여?
어, 뭐?
여기 쥐라기 연구소?
응. 쥐라기 연구소?
잠깐만. 설마 너가 생각하는 그 공룡?
공룡?
안녕. 오, 잠깐 말이 안 나와. 와, 친구들 보여요? 보여요, 이거?
우와.
와, 이거 티라노사우루스 맞아? 맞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네.
우와.
와, 이렇게 화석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엄청 신기하다. 잠깐만, 만져봐도 되나?
만져도 되나?
만져도 되나? 잠깐 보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신기하다.
우와. <laughs> 응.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 들어왔잖아.
응.
우리가 고생물학자가 되어 보는 거야. 자, 그럼 또 옷을 갈아입어야겠지?
아, 좋아.
자, 그럼 옷 갈아입고 올까?
맞아.
예!
예.
짜잔!
짜잔.
친구들, 지금 엘리랑 꼬마 엘리가 멋진 고생물학자로 변신을 했어요.
에헴.
어때요? 멋져요?
히히히.
<laughs> 근데 꼬마 엘리, 고생물학자가 뭔지 알아?
응. 아니, 몰라.
모르지? 고생물학자는 옛날의 생물들을 연구한 사람을 고생물학자라고 해.
응. 아, 그러면 매머드?
오, 똑똑한데? 예, 맞아, 맞아.
예. <laughs> 응.
자, 그러면 우리 지금은 여기가 공룡 연구소, 쥐라기 연구소이기 때문에 공룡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해볼 거야.
응. 좋아.
꼬마엘리, 무서워하지 마.
응.
무서워하지 마. 내가 무서운 건 아니고. <laughs> 자, 무서워하지 말고.
안 무서워. 응.
자, 지금부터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옛날에 이 이빨이 몇 센치고 얼굴이 몇 센치인지 우리가 한번 자, 바로 한번 해보자.
응? <gasps> 좋아.
좋았어. 오, 맞네, 맞네.
됐다.
우와, 여기 이빨은 몇 센치야?
7cm.
7cm! 우와, 친구들 이빨이 무려 7cm예요.
두께는 얼마나 되지?
그래, 그래, 두께, 두께.
자, 두께는 2.5cm.
와, 세상에 이빨 두께가 2.5cm, 길이가 7cm 정도가 돼요.
와.
와, 근데 있잖아.
응.
이거는 우리가 자로 못 재겠다. 그래서 내가 방법이 있지.
<laughs> 어떻게?
나의 이 손 한 뼘을 재봐. 이게 몇 센치인지.
좋았어. 16cm?
16cm, 16cm. 갑니다. 16cm. 엘리만의 공룡 얼굴 길이 재는 법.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반. <laughs>
<laughs> 6.5.
6.5. 자, 그럼 엘리가 이게 16cm였지?
응.
16. 자, 그럼 촬영 친구 16 곱하기 6.5는? 104?
104?
104? 진짜 빠르다. <laughs> 잠깐, 104cm라고?
우와.
와, 친구들. 머리가 104cm면.
진짜 크다, 공룡 머리. 아이, 내 거보다 커.
<laughs> 우와!
<laughs>
근데 꼬마엘리 이렇게 직접 공룡 이빨도 이렇게 재보고 크기도 재보니까 뭔가 막 진짜 막 공룡을 만난 것 같고 막 그렇지 않아?
응. 응. 어, 맞아.
와, 이거 진짜 재밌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또 뭐 해볼까? 우리가 방금 전에는 티라노사우루스를 봤잖아.
응.
그리고 또 유명한 공룡이 또 있지. 트리케라톱스.
맞아.
아, 여기는 보니까 아, 뼈를 맞추는 거구나, 뼈를.
아. <laughs>
그러면 우리 여기 안에 있는 요 뼈들을 한번 맞춰볼까?
응. 아이고, 응.
좋았어. 이건 뭐야? 세상에 뭐 이렇게 생긴 게 있어? 뭐 친구 이게 뼈인가 봐요. 이거는 어디야?
갈비뼈인가? <laughs>
<laughs> 이렇게.
내가 거꾸로 들고 있었네.
아, 그렇구나.
<laughs>
갈비뼈 맞네. 갈비뼈 좋았어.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하나씩 맞춰볼까? 이거는 다리다. 다리.
응, 다리뼈.
다리뼈. 정강이뼈인가? <laughs> 정강이뼈? 이거 맞아?
여긴가?
아닌가? 여기다!
어디?
여기!
아, 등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하.
<laughs> 아니, 촬영 친구 그럴 수도 있지.
앞다리뼈, 앞다리뼈.
뭐 이거 이 앞다리뼈.
응.
그지? 다리뼈는 맞았던 거지?
응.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먼저 맞춰. 촬영 친구보다 우리가 먼저 맞춰. 빨리. 빨리 우리가 먼저 해야 돼. 아이, 아니야.
아니네.
<laughs> 야, 왜 우리 둘인데 못해?
<laughs> 아, 모를 수도 있지.
아, 진짜. 그래, 맞아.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응.
자, 그 다음에. 맞았어! 우리가 맞았어!
뭐.
우리가 있죠! 짜자자!
아하!
우와, 5개의 발가락. 여기 가슴 등뼈.
오!
맞네.
아.
여기도. 아하하하. 여기도 이제 가슴 등뼈는 다 완성이 됐어.
이건 뿔인가 보다.
맞아. 트리케라톱스는 이 뿔이 또 생명이지. 이렇게 옛날에는 연구하셨겠구나. 짜잔. 자, 마지막 정강이뼈! 됐다!
됐다!
우와, 친구들! 이렇게 해서 트리케라톱스
완! 성!
<laughs> 완성!
<laughs>
우와, 진짜 멋있다. 와, 오!
어.
소방서인데?
와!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 소방서?
좋아.
문아 열려라, 엽!
야!
엽!
열려라!
우와!
열려라!
우와! 우와, 저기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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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우와! 우와! 친구들 여기 위에 봐요, 위에 봐요! 지금 문이 열리고 있어요. 자, 그럼 꼬마엘리, 우리 지금부터 소방관이 되어보는 거야.
막 문이 올라가! 응. 좋아.
자, 멋있게, 멋있게 들어가는 거야.
멋있게?
그렇지?
알았어.
자, 들어갑시다! 헛! 헛! 잘, 잘. <laughs> 우와!
살살.
우와!
우와!
꼬마엘리 여기 봐!
우와!
진짜 멋있다! 아, 맞다.
어?
있잖아, 소방관이 되려면 소방관답게 복장을 입어야겠지?
응. 응. 아, 맞아.
그렇지? 짜잔! 여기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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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응.
아주 멋지게 소방관 옷을 입어보도록 할게. 어때? 나 멋져?
최고.
나 멋져?
어, 소방관 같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응.
그래. 나, <laughs> 꼬마엘리, 너 자꾸 카메라 이렇게 찍을 거야? 너 이렇게 찍을 거야? 자, 그러면 나 어때? 이제 멋있지?
응.
어! 불이 났구나! 출동해야겠어! 출동!
출동!
기다려! 우와!
똥! 우와!
우와! 이야!
이야!
<laughs> 꼬마엘리!
<laughs> 이야! <laughs> 아이코.
자, 이제 나 간다. 나 이제 간다.
응.
저 갑니다! 슈!
슝! 안녕!
엄마!
<laughs> 에이.
소방관이 이렇게 <laughs> 소리를 질러도 되는 건가요? 우와!
엘리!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어!
<laughs> 머리가 안, 난 못 들어가겠다. <laughs> 머리가 너무 큰가 봐.
<laughs> 친구들 지금 꼬마엘리 못 나오고 있어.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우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너 나 멋있게 찍었지?
아, 아마?
그럼 내가 나중에 확인해 보겠어.
<laughs>
자, 좋았어.
알았어. <laughs>
갑시다. 다른 거 보러.
다른 거.
아. 꼬마엘리, 그만 찍어.
<laughs> 알았어.
그만 찍어. 그만 찍어. 안 되겠어. 친구들, 카메라 꼬마엘리한테 주면 안 되겠어.
<laughs>
너 나 제대로 찍은 거 맞지?
어, 제대로 찍었어.
<laughs> 불안한데?
<laughs>
이건 뭐야?
여긴 어디야?
건설 현장? 꼬마엘리 잠깐만. 친구들. 건설 현장이래요, 건설 현장. 건설 현장에 다양한 업무를 나누어 맡아 새로운 건물을 지어보자!
건설 현장?
<gasps> 건물을 지어보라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는 건물을 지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응.
어떻게 해요? 네. 응.
이 색깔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아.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아, 여기 벽 색깔에 맞춰서 이 벽돌을 넣으면 되는 거군요. 자, 건물을, 친구들 건물을 지을 때는 말이지 차근차근, 차근차근.
근데 칸이 왜 안 맞지?
칸이 안 맞는 것 같지? 너도 그 생각했어?
응.
근데 그래도 그냥 대충 이렇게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아, 세우는 건가 봐, 이렇게.
아, 그렇게? 어머, 어머, 진짜? 방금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했는데. <laughs> 꼬마엘리 방법이 맞는 것 같다.
응.
이렇게, 아, 이렇게 맞는 거구나. 이렇게. 잠깐만, 꼬마엘리.
응?
우리가 또 그냥 하면 재미가 없지.
그치?
그지? 시합을 해야겠지? 자, 정확히 여기 절반 보이지?
응.
여기 절반. 여기는 너 거, 여긴 내 거.
알았어.
뭔지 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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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쌓는 거야.
응. 응.
자, 시작!
예.
시합이더라도 건물은 차근차근. 자, 기초공사가 중요해요.
튼튼하게. 맞아.
그렇지. 무조건 싸우면 안 된다. 이 색에 맞춰서 해야 된다.
응.
이거 테트리스 하는 것 같아.
<laughs> 따따따라따라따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자, 간다. 자, 이제 숨막히는 경기고요.
따따따따따따.
긴장되는 경기고요. 자, 어떤 올림픽보다 재밌고요. 자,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드니? 이야, 예! 짜자잔! 짜자자자! 짜자자! 친구들 봤습니까? 엘리 클래스. 엘리 클래스.
엘리 진짜 잘한다. <laughs>
<laughs> 꼬마엘리, 아직 멀었어?
응? 조금 남았어.
아, 내가 도와줄게. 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기고 또 이렇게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게 아주 좋은 친구의 모습이죠. 그렇죠, 친구들? <laughs> 꼬마엘리 대답 안 하고요.
<laughs> 쌓는데 집중해서 그래.
<laughs> 그래, 마지막! 자, 마지막!
마지막!
예! 와!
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짠!
좋았어. 친구들! 엘리랑 꼬마 엘리가 열심히 해서 지은 건물이에요.
짜잔!
<laughs> 진짜 잘 쌓지 않았어요? 튼튼하죠? 튼튼하죠? 멋져요. 멋져요.
용돈 저금해야지. 꼬마 엘리, 5살. 비밀번호는 비밀이에요. 됐다. 은행으로 한번 가볼까? 번호표 뽑아야지.
친구들, 엘리은행이에요. 502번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번호표랑 적으신 거 저한테 주세요.
여기요.
네. 502번이 맞으시고요. 자, 아, 우리 꼬마엘리 고객님께서는 계좌를 개설하러 오셨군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꼬마엘리, 생년월일은 2015살이시군요.
네.
<laughs> 자, 이제 사진을 찍겠습니다.
네.
자, <laughs> 얼굴이 좀 <laughs> 아, 뒤로 살짝만 가주시겠습니까?
뒤로 갈까요? 됐나요?
<laughs> 좋습니다. 자, 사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예쁘게 나왔나요?
그럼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카드가 나왔고요. 짠! 꼬마엘리 고객님, 카드가 개설됐습니다.
우와!
이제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지만 장난감 너무 많이 사시면 안 돼요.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친구들, 엘리가 지금은 은행원이 되어서 이렇게 통장도 만들어주고, 꼬마엘리 잠깐만 줘볼래요? <laughs> 이렇게 은행 카드도 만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실은 카드 만드는 것도 신기했지만 엘리는 여기 이 번호 이거 부르는 거 있잖아요. 우와! 503번 고객님! <laughs> 이걸 꾸기시면 어떡해요? 실은 이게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근데 이거를 체험해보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카드 긁는 거네? 꼬마엘리 고객님, 카드 잠시만 주시겠습니까?
네.
이게 사용이 진짜 되는지 안 주시는 거죠?
<laughs>
<laughs> 자, 친구들 이 카드를 한번 슝!
되나요?
<laughs> 잠깐만요. 자, 카드를 긁으면 슝! <laughs> 네!
잠깐만요. 저 아직 입금 안 했어요.
입금을 또 하셔야 되는군요. 자, 그러면 자, 요!
그럼요.
자, 입금을 얼마나 하시는지 자, 눈으로도 보고 여기 기계로도 넣어서 오!
예.
총 4장! 4장이 맞고요.
네.
그리고 입금!
입금.
자, 입금 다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란나란나나.
친구들, 이렇게 꼬마 엘리가 저금을 하고 저렇게 신나하는 모습 보니까 엘리가 더 기분 좋은데요? 나도 저금이나 해야지. 친구들, 오늘은 꼬마 엘리와 함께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꼬마 엘리, 너는 어땠어?
응. 나는 요리사도 돼보고 고생물학자도 돼보고 너무 많이 돼서 좋았어. 특히 엘리가 은행원 된 게 너무 기억에 남아. <laughs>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laughs> 친구들, 그럼 엘리와 꼬마 엘리는 다음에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엘리가 간다!
엘리가